네, 안녕하십니까. 광주 북구청장 문인입니다. 먼저 글로컬 정책연구원의 개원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우리 지역의 문제를 직시하면서 글로벌한 사회에 지향하는 정책과 방향성을 모색하기 위한 글로컬 정책연구원의 설립을 준비해 주신 우리 이동기 이사장님, 또 우리 노경수 연구원장님, 또 많은 우리 연구원의 관계자 여러분께 축하와 응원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연구원의 이렇게 토론회, 기념 토론회 기본사회 모델도시 광주라는 주제 발표에서 귀한 걸음을 해주신 이한주 민주연구원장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사실 그 한 3주, 한 달 전에 저희 민주당 기초단체 장들이 이재명 대표님과 1시간 동안 또 이렇게 특강도 듣고 또 애로사항도 같이 또 토론하고 여러분의 또 국회의원님들 또 우리 이한주 원장님의 30분을 들었는데 짧게 이렇게 하셨는데 정말 다 그 기초단체장들이 감동을 이렇게 느껴가지고 아 정말 대한민국의 현실, 아까 우리 그 이사장님 말씀대로 미국과의 관계, 일본과의 관계, 우리 기본사회에 대해서 이렇게 한 30분간 강의를 하시는데 아 정말 우리가 많이 배워야겠다. 이제 기본사회 전 단체장들이 한번 정말 허리를 풀고 같이 머리를 맞대하는 그런 시기가 왔다는 것을 다 많이 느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우리 글로컬 우리 정책연구원에서 이사장님, 연구원장님께서 또 우리 민주연구원장님 모시고 이렇게 토론을 하니까 정말 시의적절하고 이제 광주가 우리 기본사회 모델 도시로 나가는데 굉장히 도움이 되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런 자리에 또 우리 양부남 더불어민주당 광주시당 위원장님, 또 우리 민형배 국회의원님, 박균택 국회의원님, 또 정준호 국회의원님 정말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우리 멀리서 오신 윤병태 금방 계시다 가셨는데 우리 나주시장님, 또 우리 지금 김병내 청장님, 아까 박병규 청장님 이렇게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또 많은 정말 단체장님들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또 우리 정책연구원의 고문으로 계시는 우리 이철 누리재단 문화재단 이사장님, 또 민영돈 우리 전 조선대 총장님, 저 우리 정병석 총장님, 사실 두 분은 그 저희 고등학교 동창들입니다. 그래가지고 친구들인데 많이 이렇게 성원해 주시고 정말 감사해 드리고 또 우리 글로컬 연구원의 또 우리 문성현 총장님은 또 2년 선배신데 오늘 축사까지 해주시고 우리 문성현 총장님 아시죠?
하시면서 우리 인공지능의 기본 계획을 처음으로 이렇게 스타트하신 분이에요. 정말 우리 광주의 미래 먹거리에 대해서 제가 지금 한 달에 한 번씩 이렇게 뵈면서 이렇게 공부도 지금 하고 있습니다만, 이제 이런 능력 있는 그런 리더분들께서 광주의 정말 미래 먹거리 방향성을 제시하면서 글로컬 정책연구원이 더 빛나는 그런 연구원, 미래 사회로 우리 나가는, 아까 우리 기본사회로 나가는 그것뿐만 아니라 또 우리 미래 먹거리도 앞으로 발전이 돼야 하니까 잘 우리 글로컬 정책연구원에서 많이 것들을 해주셨으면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이게 북구청장인데 이렇게 또 축하의 자리에 갑자기 이렇게 나섰냐 다 또 의아스럽게 생각하실 겁니다. 아까 우리 사회자 말씀하신 대로 오늘 우리 정책연구원의 토론 주제가 기본사회 실현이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하고 제가 최근에 했던 정책들하고 많이 연계가 됐다고 해서 아마 이야기를 한 것 같습니다. 저희들이 아다시피 9월 초에 지금 소상공인 자영업체는 거의 이렇게 벼랑 끝에 몰려있고 폐업자 수가 22년도 광주시 전체가 2,400개, 우리 북구도 6,400개, 이 작년도에 광주시가 2만 6천 개, 우리 북구가 7,200개, 아마 금년 말이 되면은 광주가 3만 개를 넘어서고 북구도 한 8,000개 갈까 될 겁니다. 그래서 이런 벼랑 끝에 있는 소상공인들을 살리고 또 이제 수급자분들이 정말 힘들잖아요. 수원에서 영구임대 송파에서 사시는 분들이 이식정에서 자기 부부를 죽이고 수급자분들이 떨어져 내리는 자살하는 이런 사태가 정말 소중한 주민들인데 이걸 해결하는 부분이 우리 기본사회 실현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좀 돈 아껴가지고 우리 3만 5천 명이 된 분에게 기초수급자 소상위 계층에게 10만 원씩 이렇게 드렸는데 그분 지역화폐로 10월 말 통계로 보니까 동네 골목에 있는 이렇게 슈퍼들 또 음식점 이렇게 주민들과 생활에 밀접한 곳에 다 쓰셨어요. 그러니까 이 소상공인들이 이제 살아나는 거죠. 이런 부분을 해결하는 부분이 기본사회 지금 실현입니다. 여러 가지 분야가 지금 많이 있습니다만은 그 분야의 한 분야가 그래서 이런 부분을 오늘 정말 우리 이한주 원장님 모셨기 때문에 정말 토론회 하신 분들하고 발제자, 토론자분들이 정말 우리 광주에 이렇게 방향성을 가지고 우리 광주가 정말 우뚝 서는 기본사회 모델이 되기를 기원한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광주에서 우리 북구에서 하나 더 추가되는 게 지금 광역시 특별시 자치구가 69개입니다만은 아직은 지금 광역시에만 지역화폐가 있고 구는 지금 안 돼 있어요. 이 부분을 이번에 저 엊그저께 금요일 날 저희 의회에서 난상 토론 끝에 통과가 됐습니다.
우리 남구청장님, 이제 5개 구청장들이 같이 협의한 결과대로 내년 3월까지 정리해서 시야도 협의하고 정말 어려운 지금 전통시장 우리 말바우 회장님이나 또 아까 손중호 시장님, 회장님 많이 오셨습니다만 정말 소상공인들이 어렵습니다. 이분들하고 같이 협력해서 정말 전통시장 이렇게 지역사랑 상품권이라든지 여러 가지들을 저희들이 할 수 있는 그 역할들은 다 해야 하는 시기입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정말 그 경제가 피폐해지고 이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국회의원님들, 청장님들 같이 많이 도와주시고 우리 경제가 살아야지만이, 또 풀뿌리 경제가 살아야지만이 우리 시민들 좀 더 웃는 얼굴로 나타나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많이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우리 글로컬 정책연구원, 우리 북구와 이렇게 끈끈한 든든한 그런 정책적 연대를 저희들이 기원드리면서 앞으로의 건승과 또 오늘 오신 모든 우리 시민들, 또 희망하신 기본사회를 사랑하시는 시민들 여러분의 건승과 연말에 잘 마무리하시고 건강하시기 기원드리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광주광역시 북구 문인 청장님의.